Well, I gave you all my love and I gave you all my trust and I gave you everything that you need. But you only told me lies and you made me realize that, babe, you ain't no.
네, 안녕하세요. 산타크로스 가이드 아스트로 문빈.
산하입니다. 와우.
예.
풍경 보세요.
아, 풍경이 너무 예뻐요.
진짜 이뻐.
오늘 저희가 이 등산을 할 북한산.
아, 또 북한산에 이렇게 또 오다니 좋네요.
저희가 어쨌든 오늘 산을 이렇게 타러 왔지 않습니까? 가이드 겸해서 북한산이 그 이 단위, 단위 면적, 단위 면적당 그 탐방객들이 가장 많이 오는 이 저희 대한민국 국립공원의 기네스북에 등재가 됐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단위 면적 땅 최고 인구. 오. 와, 기네스북에.
네.
와. 게스트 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네, 이, 아, 아, 이게 힌트 사진인가 봐요.
뭐야? 뭐야 이게?
이건 신발이고요. 이거는 옷이네요.
아, 쉽겠는데? 혹시 의뢰인이신 분 계신가요? 아닌 것 같고. <laughs> 아닌 거 아니야, 아니야. 어, 혹시 산, 산타가 아니시네.
산타? 이거 혹시 이분 알아?
안녕. 안녕.
이분 못 봤어? 못 봤군요.
안녕.
화이팅! 화이팅!
아, 귀여워.
와, 진짜 고마워. 어! 지금 계신 것 같아요.
어? 어? 저기 계신 것 같은데요?
맞는 것 같아요.
아, 맞다.
이건 다를 수가 없습니다.
신발이랑 양말이 똑같아. 어, 혹시 산타?
산타? 산타?
산타?
산타?
산타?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겸 모델 일을 하고 있는 헝가리에서 온 샤바입니다.
어, 헝가리, 헝가리.
아,
저는 멕시코 온 카를라입니다.
아, 카롤라님.
와.
저희 예전에 멕시코에 저희도 공연하러 갔던 적이 있어서 라밤바 불렀죠, 라밤바.
맞아요. 그거 불렀잖아요, 우리. 라밤바, 라밤바.
바라바라 라밤바, 바라바라 라밤바, Necesito
Se necesito
Cita, de gracias.
una poca de gracias. 불렀었습니다.
아, 재밌네.
산타.
저희 여기 아마 여기 갈 거예요. 원효봉?
아, 여기? 아, 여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이, 이 모양은 딱 저기다.
응. 아, 똑같네.
아, 그리고 이 모양은 저기 끝에 있는
음, 아, 맞네, 맞네,
어,
중간에 있는 거예요.
맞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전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손경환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 잘 부탁드립니다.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그다음에 몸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출발을 하기 전에는.
음. 산을 오르기 전 준비 운동.
등산 복장 확인.
산행 속도는 일정하게. 휴식은 필수. 와, 드디어 쉬네. 와.
비상식량과 충분한 수분 섭취.
틈틈이 자신의 위치를 확인. 산타. 와, 수료증.
오!
국립공원 안전산행 가이드 교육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네.
예.
근데
신기하다. 오케이, let's go.
자, 이제 올라가 봐야 되는데, 아이, 이제 올라가 봐야 되는데, 아이, 어, 저기
네, I forgot you. 네, I forgot you.
어, 뭐야?
루돌프가 뛰어가요.
뭐야, 뭐야?
어, 이거 따라오는 건가 봐요.
뭐야? 뭐야?
야, 루돌프가 산을 진짜 잘 타네.
아니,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
따라오라는 것 같아요. 따라오라는 거.
이상하네.
따라, 따라가면 돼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갑시다.
근데 똑같이 해야 돼?
아, 오른, 오른쪽, 오른쪽에.
아, 오른쪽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낮은 산에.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인사하는 게,
보통 지리산이 있죠.
네.
아, 예의라고 하기엔 또 그런데, 뭐라 그러죠, 형?
Hello 같은 느낌이에요. How are you?
Hello?
네, how are you 이런 느낌. 그 두 분 한국에 이제 오시게 된 계기가 있어요?
네.
아, 저 댄서였는데.
댄서요?
진짜요?
네, 네, 힙합 주로 힙합 쳤는데 이제는 완전히 그냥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무엇이든 들어와도 다 하겠다
와우, 힙합. 음. 아.
오.
생각으로 지금 활동 중인데.
그러면 이제 카를로 씨는요?
회사원 조금 답답해서.
아, 답답하죠.
랄라람바.
바라바라바밤바
이제 나, 내 그냥 배우 되고 싶어요.
Actor.
응.
예.
아.
어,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우측, 우측, 우측! 우측!
우와, 역시 가이드님. <laughs>
그러면 그 산하 그 자기소개 하세요.
예? 저요?
네.
네.
저는요,
네.
네.
아스트로에서 막내입니다. Yeah.
오, 몇 살이세요?
몇 살이에요, 몇 살?
I'm youngest, twenty-two.
어, 애기네.
한국 나이요?
Yes, yes.
와우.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
오,
이십사.
오, 네.
둘 다 베이비네.
와.
나 큰 누나네.
그럼 언니는 제일 나이 많죠?
아, 지금 얘기를 듣다가 경치를 봤는데, 아, 너무 이쁘죠?
저거 예쁘죠?
엄청 예뻐요, 진짜로요.
그치.
와, 미쳤다.
근데
네.
아, 제시.
저기까지 우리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사진 좀 봐도 되죠?
와.
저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오키도키.
두 시간 반이요.
글쎄요, 한 두 시간 반?
아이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계곡이 있죠? 이게 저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오,
아, 진짜요?
어, 피시 피시.
네.
벌써 생선부터 보이네요.
와, 진짜 보인다.
예.
송사리, 물이 엄청 맑죠?
이게 어떤 생선들이에요?
이거 미꾸라지.
이거는 송사리들이 송사리.
미꾸라지예요.
와.
어, 핸드폰이
미꾸라, 미꾸라지 아니에요.
아, 미꾸라지 아니에요?
아, 근데 물도 진짜 깨끗하네요. 물이 너무 깨끗해서 한번 마셔보고 싶어요. 마시면 안 돼요?
마시면, 마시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마실 수 있어?
아, 네.
어, 근데 약수터라는 게 있어요. 약수터라는 게 있는데 아마 있으면은 한번 마셔볼 거예요.
아,
약수터 있으면.
좋아요.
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뭐야, 우리 어디 왔는데? 저기에 뭐 있는데?
이거 뭐지? 텐트도 있어.
텐트?
어, 그러고. 오!
뭐야?
예.
서암사.
서암사, 조선 숙종. 자, 저희 한국에 이 산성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산에 지어진 성들이 되게 많은데 북한산 축성 이후에 이렇게 또 지어졌다고 합니다.
네.
어,
산성 수비를 위해서.
아, 멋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희 그러면?
아, 좋아요. 네. 와, 여기
Let's go.
천천히.
볼 게가 되게 많아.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세상에. Oh my God.
이쁘죠?
와, 너무 이쁘다.
좋아.
야,
와, 진짜 예쁘네요. 와. 사진, 사진.
어, 부처님이 계시는데 괜찮죠?
좋아. 응.
와.
맛있다.
멋있다, 멋있어.
우리도 하시겠나, 그러면?
야, 등반을 한다고? 아니, 우리나라 조기 교육이.
완전히 겁이 없네요. <laughs> 와, 저라면 겁 때문에 벌써 시작도 못했을 거예요.
아니, 암벽 등반을 하는 유치원생들이 어딨어?
와,
이게 K, K children.
대단하다. 아이고.
그럼 동상 많이 해?
동생?
동상.
동상?
어, 이거. 하이킹.
동상?
어, 동상, 이거. 우리 동상 하고 있지? 동상 아니야? 와.
동상?
Girl, how can I say hiking? I think I'm pronouncing it wrong.
하이킹? 등산!
That was what I'm saying. I'm sure I'm saying that. <laughs>
등산!
등산.
응, 내가 똥상 말했잖아. 아니?
등산.
똥상!
등산.
똥상!
일로 오셔야 돼요, 일로.
와,
또 올라가야 돼요.
사진 하나
그냥 한번 가면 진짜
아,
찍어.
엄청 예뻐요.
사진, 사진.
나 빨간 나무 좋아하니까.
와, 산이 진짜 장난 아니다.
와, 단풍이다, 단풍.
와.
아, 정말 예쁘게 폈죠.
예쁘다.
아, 진짜 빨간색이다.
야, 완전 레드네. 야, 구름이 이쁘네.
낙엽 떨어진 거 봐.
응.
가을이네, 가을이야.
기분이 좋아.
와, 이쁘다.
나도 찍어야겠다.
와.
Can you take a photo?
Of course I can.
두 분 같이 서 계셔도.
어, 좋아. 그라시아스! <laughs>
하나, 둘, 셋. 산하가 잘 찍어요. 산하 찍어줘요, 한번.
못 찍어.
지금 산하가 사진 잘 찍어서. 아, 왜 잘 찍는 거야? 아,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힘내요.
이제 한 반 온 것 같은데요, 느낌이?
음.
야, 선물 있어요, 선물.
어?
뭐야?
Present, present.
생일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아, 루돌프 어디 갔어?
야, 산타.
뭐예요?
선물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어? 뭐예요? 십 층에 샀고 루돌프에게 소원을 빌어라. 한 제한 시간 삼십 초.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를.
이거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 가져와요, 다 가져와요. 쌓고, 쌓고.
이것도.
평평한 거, 평평한 거.
이제 평평한 거.
다섯.
여섯.
지금 우리 시간이 없어.
응.
자, 이, 삼.
몇 개 썼어?
야, 여덟 개.
어!
아이, 뭐 당연히 실패죠. <laughs> 모두 돌도 다 잡고.
준비, 시작!
오케이. 이거 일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아, 아.
아, 아깝다.
여러분.
아깝다, 근데.
우리 다 끌어다 써가지고.
아직 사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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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섯 개 됐어! 다섯 개 됐어!
다섯 개 됐대요, 다섯 개 됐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어요.
하산합시다.
어, 나도 어떻게 잡았어.
미치겠다.
아하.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더 많아.
오케이.
자, 일단 큰 돌 찾아봐요, 큰 돌.
여기 있어.
여기 다 있었네. 좀. 음. 오, 예, 오케이, 오케이.
하이.
Go go. 음. 가자, 야, 산하 가자.
네, 오케이.
자, go go go.
어, 이게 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너무 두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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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다 된 것 같은데?
안 돼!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몇 개야? 된 것 같은데?
작은 거, 작은 거 아무거나 올려, 작은 거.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열 개야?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에이.
오케이.
예!
예!
성공!
자, 소원을.
오케이.
자, 드렸습니다. 자, 이제 소원도 빌었겠다.
<laughs>
아, 저 루돌프!
피카부!
루돌프가 있어요.
아이고!
안녕!
아, 도망가지 마!
아, 저 오라고, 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또 도망가네? Let's go.
루돌프, 천천히 가보세요.
와, 엄청 빠르네. <laughs> 벌써 저기까지 갔어?
빠르시.
루돌프, 우리 헝가리에서 사슴고기 먹거든요?
어, 맛있는데.
와!
진짜 고기 맛있어.
빨리 가지 마세요.
와!
<laughs>
사슴고기?
어, 완전 맛있는데?
어.
완전 부드러워.
사슴이 많아요.
미션이, 오우.
예?
와!
재밌을 것 같다.
죽지 마세요. Game over.
나 가이드 안 할래. 가이드 못 하겠어. 포기, 포기.
가이드 한 명 포기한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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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